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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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머리. 야, 빨리, 빨리 들어가.
빵.
<laughs> 아프지 않죠? 그쵸? 기분만 더럽죠?
즐기시는 거.
어, 솔직히 즐기려고 샀어요. <laughs> 때리는 걸 너무 선생님이 싫어해가지고 즐기려고. 그쵸? 이거 갖다 때리면은 선생님이 때리기도 쉽고, 그치? 그 다치지도 않고, 그쵸? 이거 세게 때려봤자 뭐 그렇, 그렇잖아요. 그쵸?
다쳐 다쳐.
아, 안 다쳐요, 이거 갖다가. 선생님 이렇게, 아야, 이렇게 때리진 않잖아. 그치? 음, 이렇게 때리고 막 이렇게 찌르고 막 이러진 않잖아요. 그치?
그 안에 공기가 터지면요.
안 터져요. 왜냐면 반대쪽에 구멍이 떨, 그, 뚫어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빵 쳐도 공격이 뒤로 나가요. 걱정하지 말고 맞으세요. 알겠죠? <laughs> 늦지 마, 이 새끼 웃기고 있어, 이씨.
최대한 간략하게 먹고 와야
간략하게 먹고 그냥. 자, 일단은 그렇게 될 거고. 어, 그리고 지금 시험 보는 애들 중에서 한 명이 들어왔는데, 그쵸? 어, 그, 본인 실력에 의해서 병신짓을 하고 있는 친구도 한 명 있었어요. 그쵸? 에, 아, 죽여버려, 그냥. <laughs> 승규야? <laughs> 이거 녹화되고 있어요. <laughs> 자, 볼게요. 그럼 이십삼 번서부터 이제 보게 될 텐데, 아, 그 전에 여러분들, 어디야? 듣기평가에서 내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오 번. 그쵸?
네.
오 번에서요, 여러분들, 텐 달러, 그 텐, 뭐, 텐 thousand 원을 갖다 줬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Here's change 하고 난 다음에, 그쵸?
아, 맞아요.
thirty thousand five hundred 막 원이라고 얘기를 갖다 했었어. 그러면, <laughs> 만 원 빼기 삼천오백 원 하면 되는데, <laughs> 그럼 막 계산을 갖다 막 하고 있더라고요. 건이야.
이게 아니 그걸 듣, 듣기 전에 계산을 시작해가지고 못 들었어요.
<laughs> 음. 자, 일단은 듣기 평가 능력이 많이 출중해지고 난 다음에 모의고사라든지 수능을 풀 때에 대한 아주 커다란 맹점은 듣기가 너무 느리다는 거야. 그래서 졸려. 그래서 하고 잘 돼. 그러니까 빠른 걸 연습하신 분들일수록 시, 실제 시험에서 굉장히 막 그 막 loose해지는 경, 경향이 있다 보니까 얘가 그럴 땐 차라리 여러분들 빨리 탁탁탁 해가지고 딱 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뒤로 넘어가. 넘어가 장문을 갖다 푸시든가. 알았어? 어? 아니면은 그 뭐 일치불일치에 저거 뭐야 독일을 갖다 읽고 계시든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냐? 응?
네.
차라리 그런 식으로 시간을 갖다 쪼개서 써. 알겠어?
네.
어. 아니 뭐 그, 그, 다 듣고 자 그 띵동 나올 때까지 잠깐 졸아야지 이러면 이제 그냥 그냥 자는 거예요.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서부터 들어갑시다. 자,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래요. 라는 얘기가 나왔었어. 자, 선생님이요. 자, in each of the fairy tales, 각각의 동화에서 there's a happily ever after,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런 것들이 있죠. 그쵸? But 그렇지만은 what happens? 뭔 일이 벌어졌을까? 그쵸? When 하고 난다면 당연히 뭐겠어? 그 이후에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 안 그래? 자, 그 다음에 나왔던 얘기가 this에다가 네모칸 쳐야지.
왜냐면은 자, 특히나 목적에 관한 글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갖다 나오게 됐을 때는 이 글은 편지글, 소개글 뭐 이런 글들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광고글 이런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this라고 얘기가 나왔다고 한다면은 지금서부터 소개할 이것은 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야. 다시 바꿔서 이 말하는 this에 대한 설명이 나오게 되는 때가 앞에 나왔던 거가 아니라 뭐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내가 지금 설명해 줄 거, 내가 광고하고 있는 거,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이 나온다고. 이해가? 이건 앞에 읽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정신 차리라는 얘기잖아. 목적에 대한 그래서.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this is the question. 이것은 질문이었는데, 그럼 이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앞문장에 관한 얘기였긴 했지만, 자, posed by the award-winning musical. 뮤지컬에 의해서 그 막, 그 나왔던 그런 질문이래요. Into the woods라고 해서 숲속으로 오라는 그런 적인데, which 하고 난 다음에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건 당연히 뭐겠어? 뮤지컬에 관한 얘기일 거 아니야.
네.
그래, 안 그래? 그쵸? 자, 그 다음 문장. This musical. 이 뮤지컬은 looks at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될 거랍니다. 뮤지컬 속이죠?
네.
그래, 안 그래? 그쵸? 자, 그 다음 문장 보면 It is also full of humor. 야, 이게 재밌대. 그치? 그 다음 문장. It will be performed. 이것은 공연될 거래. At. 자, 여기 auditorium 여기에서 and November fifteenth 라고 해서 장소와 시간, 공연이 되는데 장소와 시간이 나왔어. 그럼 당연히 지금 여기서 뭐가 되겠어? 디테일한 상황이, 공연에 대한 디테일한 상황이 나오는 거지. 그쵸? 답은 당연히 일 번이었고요. 이십사 번 볼게요. 이십사 번에 혹시 틀리신 분 다시 손? 네, 몇 번 골랐어, 승규는?
일 번이요.
일 번이요. 그 다음에 유선이는 삼 번이요. 그 다음에 사 번이죠? 그쵸? 자, 일 번 한번 보자. 자, 자, 일 번 같은 거 보시면 아마 요렇게 생각을 했을 거야. for이 있고, during이 있고, 그치? 그 다음에 while이 있고. 자, 요 얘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는 선생님이 숫자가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름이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무조건 동사가 나오든 이렇게 되겠지. 그래, 안 그래? 무조건 이제 동사가 나온다라는 걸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서 한번 기억 좀 해주십시다. 원래 for이 나오시고 예를 들어서 two years가 나와서 당연히 이 년 동안이란 얘기야. 근데 지금 여기서 during이 나오시고 난 다음에도 숫자가 나왔던 이유는 그 다음에 보시면 the early nineteen sixty라고 해가지고 그 초반이라는 어떤 시대에 관한 얘기를 갖다 통합적으로 묶어서 하고 있잖아. 요 기간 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몇 달 동안 이란 얘기가 아니라 요 기간 동안에 라는 얘기. 이건 기간에 대한 됐어? 오케이. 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 아니었어. 일 번 맞는 표현이야, 지금. 음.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삼 번이었었죠? 그쵸? 삼 번 같은 거 먼저 한번 볼게. 삼 번 보시면은, 만, 그러니까 however 그렇지만은, 바로 윗줄서부터 if Wills가 had allowed himself한테 to become 이라고 나왔는데, 여기서는 allow로 갖다 한번 볼게. 알겠죠? 오케이. 일단 if가 쓰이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쓰인 게 allows였잖아. 그래, 안 그래? 그쵸. 여기서 allowed. 자, allow는 무슨 표현이죠? 대표적인 무슨 동사였어?
사이
사역동사라고요?
그런 거 아니에요?
너 이거 왜 골랐어? To become이라고 했는데 to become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거 왜 그랬었어? 아니, 혼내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뭐 하게 하다 이런 거.
하게 하다였지, 당연히. 사역동사는 아니었어. 하게 하다랑 사역동사는 비슷하죠. 그쵸? 근데 하게 하다라는 틀을 갖고 사역의 원래 의미가 있었던 사역동사가 들어가게 됐을 때는 그건 힘이 세가지고 곧 바로, 바로 지금 당장 하기 때문에 to가 아니라 become이 나와야 된다. 바로 해야 되기 때문에. to라는 건 다음 동작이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하다 했었죠? 기억나? 나지? 그치? 안 나. 자, 일단요, 얘는 대표적으로 뭐 어떤 동사라고요? 하게 하다. 그 다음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였어서 해석 보면. 얘가.
뭐
그, 뭐라고? 뭐뭐하도? 록에 관한 얘기했었지. 맞습니까? 자, 근데 여기서 일반적으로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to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찾아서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하게 하는 거야. 얘가 말하고 난 다음에 뭐 하도록 이 되는 거야. 이해가요? 자, 근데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사역동사를 갖다 한번 볼게. 사역동사 같은 경우는 let도 있었고, 그 다음에 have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그렇죠. 몰라서 물어본 거 아니야. 알겠어? 어. 자, 요런 친구들이 있으면 얘는요, 뜻이 굉장히 강해. 그래서 다음에 하라는 얘기 아니라 지금 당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가 나오는 거야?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정답이야. 하게 하다 얘가 뭐 하도록, 여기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일반적으로는 위에 거가 나와요. 얘만 빼고요. 얘가 예외야, 예외. 너무 강한 애들 예외. 일반적으로는 to를 항상 찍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알겠어? 오케이.
그러니까 다 누가 다 다음 이런 걸로 되는 거죠.
그렇죠. My mom told me to clean my room. 이것도 말하고 난 다음에 이제 치우라고. 치워라. 그 다음에 시간을 주는 거야.
아,
근데 여기 있는 사역동사들은 야, 지금 치워 라는 얘기가 들어가는 거야.
아,
뉘앙스가 그래. 알겠어? 어. 일단 그렇게 기억을 한다 해주시면 훨씬 더 기억을 하기가 쉬울 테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볼게요. 사 번 보시면 여러분들 일단은 감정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들이 있어. 그 친구들은 무조건 다 동사야. 그쵸? 예를 들면요. surprise. 여기 나온 동사는 discourage. 그쵸? 뭐 encourage도 마찬가지겠죠?
네.
surprise, discourage, encourage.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감정, 감정. amaze. 그 다음에 interest. 그 다음에 excite. 이런 모든 동사들이 다 무슨 뜻이에요? 이런 감정을 느끼도록?
하다 하게.
그렇죠. 이거 만들다는 뜻이야. 만들다. 뭐뭐하게 만들다. 다시 뭐뭐하게 만드는 거야. 놀라게 만드는 거고 흥미롭게 만드는 거고 누구를? 이라고 대답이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생각하실 거. 만약에 책이 날 흥미롭게 만들었어. 내가 흥미롭게 느끼도록 만들었어. 라고 한다면은 사람이 이렇게 감정을 느끼도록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이 대답으로 나와야 되겠지. 얘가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사람이 나오게 되면 비동사 나오시고 감정을 나타내주는 동사 ed가 들어와요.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 왜냐면 감정은 걔 때문에 내가 느낀 거니까. 알겠어? 요거 좀 기억해줘. 알겠어? 오케이. 하지만 만약에 내가 그 선생님이 솔직히 말해서 뭐 웃음도 많고 농담도 많고 그러잖아. 재미가 없어서 그러지. 그쵸?
네.
음. 얘는 <laughs> 자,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 막 농담을 하다 치고 이제 평상시에 막 어디 뭐 여자친구 만나고 막 이러면 선생님 막 웃겨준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은 여자친구 만났을 때 나는 어떻겠어요? 알렉스가 is interesting이지.
그치? His girlfriend is interested가 되는 거야, 그때는.
인터뷰.
뭐가 주체인지, 뭐가 하는 새끼인지, 뭐가 그렇게 만들어주는 아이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이해가? 오케이. 자, 지금 우리가 봤었던 그 문법 사항들은 굉장히 기본이 되는 그런 문법 사항들이었었어. 오케이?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좀 잘 좀 갖고 왔으면 좋겠고, 이십오 번을 갖다 보시면 이십오 번 안 풀어줄 거야. 이십오 번 틀리신 분? 네. 자, 일단요. Going to see my first IMAX movie를 갖다 맨 처음에 보러 갔을 때, 그쵸? 자, Roving Mars라고 해가지고 was one of my most exciting movie experience였어. 그쵸? I've ever had 였었던. 그러면 지금 그 첫 번째 봤던 그 영화 안에서의 내 경험들에 대한 얘기가 쭉 나오는 거지.
네.
근데 자, 삼 번을 갖다 보시면 내가 보지 못했었던 첫 번째 아이맥스 영화에 관한 사실이 기록돼 있어.
아, 네.
그치? 어, 관련된 명사에 대한 설명이긴 하지만은 초점이 달라져 있다고. 이해가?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었었어요. 넘어갑시다.
이게 왜 삼십이 번이에요? 이십육 번이?
이십육 번에 왜 이 번이냐고요?
네, 긴급하잖아요.
맞아. 아, 긴급하다.
자, 그럼 긴급하다고 해서 틀리신 분. 손. 어, 진짜?
긴급하잖아요.
아, 근데 마지막에 조금 헷갈리긴 했는데.
마지막에 조금 헷갈렸어요?
그냥 긴급해 보이는데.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자, 어디서 긴급한 걸 느꼈어요?
좀.
전체에서요? <laughs> 자, we were on the road. 우리는 길 위에 있었죠? That lead to a river. 그건 강으로 이끌어주고 있었어. There was a long line of broken trucks가 있었어요. 그쵸? 자, 여러분, broken truck, broken에다가 밑줄 치세요.
네.
자, 뭔가 폭파되고 파괴되고 분- 막 이런 분위기 있지?
네.
그쵸? 어, 그런 그거는 분위기가 일단 기본적으로 긴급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잔해들이 남아있다는 얘기야, 지금 여기서. 알겠어? 그럼 뭐가 휩쓸고 지나간 자리란 얘기가 되는 거야.
아, 그런 거구나.
그래서 첫 번째 힌트가 broken trucks. 그쵸? Long line of broken trucks가 되겠어. 얘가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에서 No one is in sight.
음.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됐어? 지금 휩쓸고 지나가서 지금 앞에 아무것도 없다고. 지금 다 부서진 트럭들만 있고요. 분위기 어때요?
너무, 네, 무섭네요.
긴급하냐? <laughs> 꺼져, 씨. 자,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자, 어, ahead서부터 볼까? 위쪽에요. 저 위쪽에 I knew there was a railway bridge가 있다는 걸 알았어. And I thought we might be able to get across there. 거기를 건널 수 있다는, 건널 수 있을 것 같아. 자, the path was wet and muddy. 길은 뭐야 지금 이거?
젖었고 진흙이.
젖었고 축축했어요. 그쵸? 아직 무섭냐?
네.
네.
자, <laughs> <laughs>
사진이세요.
내가 뭔가 읽었던 느낌이랑 좀 다른데?
자, we, we could not see anyone.
가고 있는데
우리는 아무도 볼 수가 없었어. 꺼져, 이 새끼야, 죽여. 일로 와, 너.
그게 아니라 어, 차 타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차가 부서져 있고 막 잔해 잔해 있고 아무도 안 보이고 강 깊고.
뿅망치 한 대 더 맞아. 뇌가 개, 개조가 필요해. <laughs> 왜? 자, 알겠어요.
일일이에 전화해야 돼요.
네, 그렇죠. 자, 아무도 보지 못했고요.
아, 진짜 이거
Only abandoned trucks, 버려진 트럭들이, 그리고 and stores, 가게들이 있었어. 아무도 없어. 야, 어, 엄마 나 자크 열고 수업했어.
쳤겠죠.
그래서 깜짝이야. 아, 이거 녹화되고 아까 녹화되고 있는데. <laughs> 자, 볼게요. 다시 한 번만. 지금 봐봐. 버려진 트럭과 그리고 버려진 가게. 야, 긴급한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누가 옆에서 막 소리를 지르고요. 그쵸? 엄마 살려줘! 막 이러면 어, 어떡해! 막 이러면 이게 이런 거, 그런 막 뭐가 지금 폭파가 되고.
아,
그게 긴급한 거고 이게 휩쓸고 지나간 데는 황량해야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알겠어? 응?
그 쓰나미가 약간 산 대피하고 그런 느낌.
네, 그쵸. 그 막 대피하고 막 그 정신없는 상태가 그때가 긴급한 거야.
음,
알겠어? 자, 황량한 여러분들 단어 어떻게 표현할까요? 영어로.
황량한?
네.
H로 시작해요. 맞아요.
뭐라고?
H로 시작해요.
진짜요?
음, 잠시만요.
적어놔.
그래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적어놓읍시다.
뭐 사막 이런 거.
됐어? 어, 어, 야, 야, 야. 그 막 선생님이 너무 수업을 나가다 보니까 잠깐만.